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시험부터 텝스 어휘 문법 독해 영역의 문제풀이 시간이 기존 이십오 분 사십 분에서 육십오 분으로 통합되었습니다. 그동안 독해 시간 압박 때문에 많이 괴로우셨을 수험생분들께 매우 희소식인데요. 연말에 다소 갑작스럽게 발표가 났다 보니 조금 급하게 준비해야 했지만 다양한 방법을 실험해보았고 가장 효율적으로 적용해볼 수 있는 문제풀이 전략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우선 목표 점수별로 틀릴 수 있는 어휘 문법 독해 개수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점수대별 틀릴 수 있는 개수에 대한 설명은 이 배점 원리 영상을 참고해주시고요. 이렇게 세 영역의 시간이 통합되었는데 이 개수는 왜 동일한지 설명해드리면 전체 목표 점수 비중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청해 영역은 변한 게 없이 그대로이고요. 또 각각 십 퍼센트씩 목표 점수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휘 문법은 대충 날려버리고 독해에서 어휘 문법이 차지하는 그만큼의 점수를 몰아서 얻는 것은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구체적으로 삼백 점대가 목표라면 시간 압박의 문제가 조금 해결되더라도 남아있는 독해 문제들은 애초에 시간이 있더라도 틀릴 수 있는 어려운 고난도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점수를 얻기가 힘들고요. 또 고득점이 목표라면 원래부터 독해를 거의 다 맞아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독해의 시간을 몰빵하느라 어휘 문법 점수를 실수로 잃는다면 그 잃어버린 점수를 독해에서 만회할 여유 점수가 애초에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어휘 문법 독해 시간 통합의 기본 전략은 독해에만 시간을 집중하고 독해에서 원래 목표보다 훨씬 더 높은 점수를 얻기 위한 전략이 아니라 목표 달성에 필요한 독해 점수를 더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맞자, 이것이 기본 전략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 점수대별로 보면 목표 점수가 삼백 점대라면 틀릴 수 있는 개수가 애초에 꽤 되기 때문에 기존처럼 독해뿐만 아니라 어휘와 문법에서도 모든 문제를 다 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독해를 풀 때처럼 내가 맞힐 수 있는 쉬운 문제를 최대한 많이 푸는 전략, 즉 안 풀 문제를 미리 정해두는 전략을 어휘 문법까지 확대하는 게 적합하고요. 반면 사백오십 점 이상 고득점 목표라면 독해뿐만 아니라 어휘 문법도 틀려도 되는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문제 다 풀기가 기본이 됩니다. 또한 모든 점수대 공통적으로 육십오 분 동안 어휘 문법 독해 순서로 푸셔야 효율적인데요. 삼백 점대 목표라면 이 어휘 문법을 십오 분 안에 푸는 것을 기준으로, 사백오십 점 이상 고득점 목표라면 십오 분에서 십팔 분 안에 푸는 것을 기준으로 전략을 정리했습니다. 구체적인 건 점수대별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 건데 효율적인 설명을 위해 앞쪽에서 설명한 근거는 뒤쪽 점수대에선 생략할 예정이니 모든 점수대의 설명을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첫 번째로 삼백이십칠 점을 달성하려면 어휘 삼십 점, 문법 삼십 점, 독해 백삼십오 점을 맞아야 하는데 어휘 삼십 점을 맞으려면 열네 개까지는 틀려도 됩니다. 삼백이십칠 점을 목표로 충실하게 공부를 했다는 가정하에 제대로 푼 어휘 문제의 정답률을 보수적으로 칠십 퍼센트로 가정하고 계산하는 결과 삼십 문제 중에 스물세 문제를 풀고 나머지 일곱 문제를 한 번호로 찍으면 열여섯 개는 맞힐 수 있습니다. 어휘 영역은 파트 일, 일 번에서 십 번으로 갈수록, 파트 이는 십일 번에서 삼십 번으로 갈수록, 이렇게 뒷번호로 갈수록 매우 어려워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비율상 파트 일 뒤쪽 두 문제, 파트 이 뒤쪽 다섯 문제를 찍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백이십칠 점 목표 수험생이라면 어휘 문제는 일 번에서 팔 번까지는 풀면서 마킹하고 구 번, 십 번은 미리 정해둔 하나의 알파벳으로 찍고 십일 번에서 이십오 번까지 풀면서 마킹하고 이십육 번에서 삼십 번까지는 미리 정해둔 걸로 찍고 문법 영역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어휘는 단어를 알면 맞고 모르면 틀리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말고 바로바로 넘어가는 훈련을 병행하시면 좋고요. 다음 문법, 여기에서 삼십 점은 어휘와 마찬가지로 열네 개까지 틀려도 되지만 그냥 찍을 수 있는 문제는 파트 삼 뒤쪽 두 문제뿐입니다. 어휘와 문법의 차이 때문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휘는 단어를 알면 맞고 모르면 틀리는데 뒤쪽 문제일수록 많이 어렵기 때문에 모를 확률이 높으니까 뒤쪽 문제에서 찍을 문제를 미리 정해두는 게 매우 효율적입니다. 물론 문법 파트 일, 이, 삼도 어휘와 마찬가지로 뒷번호로 갈수록 어려워지는 패턴이고 문제에서 다뤄진 문법을 알면 맞고 모르면 틀리는 것은 어휘 영역과 동일합니다. 다만 수험생마다 어떤 문법은 쉽게 잘 풀고 어떤 문법은 잘 틀리는지 이 개인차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시제나 분사 문제는 쉽게 잘 풀더라도 어순과 전치사는 항상 헷갈릴 수 있는데 전치사 문제가 앞쪽에서 쉬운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뒤쪽에서 어려운 문제로 어순과 섞여서 나올 수도 있고 또 분사와 섞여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파트 일, 이에선 어떤 문제를 미리 찍을지 정해두는 게 애매하고요. 또 시험을 보는 도중에 이 문제를 찍을까 말까 판단하는 것도 시간 낭비입니다. 그러니까 파트 일, 이는 그냥 앞에서부터 쭉 푸시되 기존처럼 시간이 이십오 분이나 있었다면 여러 번 읽으면서 고민했을 법한 그런 문제들을 훨씬 더 빠르게 넘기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렇다고 그냥 대충대충 풀으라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시험 전에 실전 훈련해보시면서 어휘 문법의 십오 분 분배를 염두에 두시고 어떤 기준으로 풀면 좋을지 스스로 훈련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파트 이까지 다 풀었으면 다음 파트 삼로 넘어가서 뒤쪽 두 문제를 찍으시면 되는데요. 파트 삼의 경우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은 청해 대화문 형태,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은 독해 지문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 뒤쪽 문제들은 복잡한 전문 용어나 헷갈리는 고유명사도 많이 나오고 문장 형태도 복잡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맞춰봤자 문법 영역의 총점이 낮기 때문에 배점이 겨우 이 점에서 삼 점뿐이고요. 그러니까 이 두 문제를 맞히느라 시간 낭비를 할 바엔 한 문제당 배점이 적어도 오 점, 높으면 십일 점인 독해로 빠르게 이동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독해는 우선적으로 맞힐 가능성이 높은 스물여덟 문제를 풀고 시간이 남으면 순서에 맞게 남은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요. 독해에서 버릴 문제는 이 영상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어휘 문법에 시간 제한을 두었기 때문에 십 분이나 아꼈으니 독해에서 가용 가능한 시간은 이제 오십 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여유롭게 푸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이 이십팔 문제를 풀기 위한 시간은 반드시 남을 것이니 남은 시간 동안 정말 최소한 세 문제, 많게는 다섯 문제, 여섯 문제는 반드시 더 풀겠다는 마음으로 전투력 있게 독해 시간을 끝까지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 삼백팔십칠 점을 달성하려면 어휘 문법 각각 삼십오 점, 독해 백육십 점이 필요합니다. 어휘 삼십오 점을 위해 열두 개까지는 틀려도 되니까 같은 정답률로 계산해보면 스물여섯 문제를 풀고 파트 일 뒤쪽 한 문제, 파트 이 뒤쪽 세 문제, 이렇게 총 네 문제를 찍으면 됩니다. 일 번에서 구 번까지 풀면서 마킹하고 십 번을 미리 정해둔 알파벳으로 찍고 마킹하고 십일 번에서 이십칠 번까지 풀고 마킹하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을 찍고 문법으로 넘어가시고요. 문법 삼십오 점을 위해서는 같은 근거로 파트 일, 이는 찍는 것 없이 그냥 쭉 푸시면 되고 파트 삼에서는 한두 문제를 찍으시면 되는데요. 이건 시험 중에 직감의 영역입니다. 이십구 번과 삼십 번 중에 더 읽기 싫은 지문이 강력하게 느껴지실 텐데 그걸 찍으시면 되고요. 이걸 좀 미리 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시험 직전에 시험지 검수하는 시간 중 일부 시간을 활용하셔서 문법 파트 삼, 이십구 번, 삼십 번 이 두 문제를 그때 훑어보시고 뭘 찍을지를 그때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십팔 번까지 풀었을 때 어휘 문법 시간으로 내 마음속에 설정해둔 십오 분의 시간이 이미 부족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땐 과감하고 빠르게 이십구 번, 삼십 번 두 문제 다 찍고 독해로 빠르게 넘어가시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독해 백육십 점을 위해 우선적으로 삼십일 문제, 시간이 남는다면 남은 문제를 이어서 푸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독해는 이 영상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영상은 독해 사십 분을 기준으로 설명되어 있으니 어휘 문법에서 아낀 십 분이 더해진 총 오십 분을 기준으로 시간을 계산하고 실전 훈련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사백오십 점 이상 고득점 목표입니다. 고득점 목표 수험생이라면 어휘 문법에서도 틀려도 되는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독해와 마찬가지로 어휘와 문법도 찍을 수 있는 문제 없이 일단 다 풀어야 하고요. 또한 고득점 목표일수록 어휘 문법 점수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이십 퍼센트의 비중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휘와 문법에서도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즉 삼백 점대 목표라면 미리 정해둔 십오 분이 됐을 때 문법 문제를 다 못 풀었더라도 빨리 찍고 독해로 넘어가도 되지만 고득점 목표라면 십오 분이 넘어가더라도 문법 문제를 완료하고 독해로 넘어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십오 분에서 십팔 분 이 정도의 버퍼 시간을 두었고요. 또한 삼백 점대 목표와 달리 문법 문제를 너무 고민 없이 푸시는 건 위험합니다. 어휘 영역에 나오는 단어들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차피 모르면 틀리는 건 삼백 점대 목표와 동일하니 바로바로 넘어가는 건 바람직한 태도가 맞지만 문법 문제의 경우 독해 시간을 확보하겠다는 욕심으로 너무 날림으로 풀었다간 아는 문법 문제인데 빨리 푸는 바람에 틀려서 날려버릴 점수가 꽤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전에 실전 연습을 하실 때 어떤 리듬감으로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문법 문제를 풀어야 할지 그 개인적인 감까지 훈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어휘 문법이 이십오 분일 땐 문법부터 푸는 것이 효율적이셔서 그 방식대로 훈련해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과거엔 어차피 이십오 분이 정해져 있었고 어휘 영역은 맞고 틀리고의 판단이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면 시간을 많이 썼을 때 정답률이 높아지는 문법을 먼저 푸는 것이 그땐 이득이었을 수 있겠지만 이제는 육십오 분 전체 안에서 독해에 최대한 많은 시간을 쓰는 것이 무조건 절대적으로 가장 이득인데요. 독해부터 풀고 앞으로 왔다간 어휘 문법을 시간 내에 못 풀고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무조건 판단이 가장 쉬운 어휘부터 쳐내고 문법 독해 순으로 이어지는 게 맞습니다. 또한 모든 독해 문제를 완성도가 높게 풀려면 시간 압박이 가장 적을 때, 그래서 집중력이 분산되지 않을 때 긴 지문을 읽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그러니까 뒤쪽 다섯 번째 긴 지문부터 역순으로 푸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이와 관련된 고득점용 독해 문제풀이 순서는 마찬가지로 이 영상에 정리되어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연말 연초로 인한 시간적인 한계와 일월 십일 텝스 직전이라는 일정의 압박 때문에 우선은 점수대별로 어휘와 문법에 집중된 전략만 다뤘고 독해 문제풀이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 보시길 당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독해 문제풀이까지 꼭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 이걸 확인한 후에 실제 시험 전에 최소 두 번 이상은 실전 훈련을 꼭 하시고 이 전략이 나에게도 적용될 수 있도록 꼭 적응 훈련을 하시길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그럼 수험생 여러분의 목표 달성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